저는 이곳 필리핀 다바오에서 한방 의료 선교사로 봉사하고 있는 윤용식 선교사입니다. 자비량을 위해서 이곳에 한의원을 오픈해서 평신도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해드릴 내용은 여러분이 정말 착한 기업에서 을 써가면서 거기에서 나오는 포인트로 현지인 선교사를 한 명을 키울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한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설명드린 얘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착한 기업에서 제품 쓰면서 그 포인트로 선교사를 후원할 수 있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잠깐 제 소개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2017년에 백석노회 대전 열린교회에서 이곳 필리핀의 민다나오 다바오 지역의 한방의료 선교사로 파송이 됐습니다. 지금 3년간 자비량과 개인 후원금으로 한방의료 선교 활동을 하고 있고요. 자비량을 위해서 이곳에 한의원을 오픈해서 운영하고 자비량 분이 개인 후원도 해주시는데 아직 부족해서 자비량으로 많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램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면요. Rapha Acupuncture Mission Team의 줄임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매주 목요일날 주일 예배 후 교회 기도의 집에서 혹은 예배 후에 교회에서 침술 봉사를 진행하고 있으면서 한 달에 한 번은 좀 이렇게 외 지역으로 가서 봉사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비전은 현지인 침술 봉사단을 조직해서 민다나오 전 지역에 파송해서 지역교회를 섬기면서 그곳에서 한방 의료 선교사로서 할 수 있게 그 선교사들을 키우는 것이 지금 비전입니다. 한방 의료 선교의 장점은 첫째, 비용이 적게 듭니다. 침 한 통 2만 원이면 50명 정도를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통증 케어에 탁월합니다. 빠르고요. 그래서 무릎, 여기 환자 주로 오는 환자들이 무릎 관절염, 허리요통, 근육계통, 우리나라에서도 시골에 가면 많이들 선교 활동할 때 오는 그런 환자들이죠. 특별한 장비가 필요치가 않습니다. 침만 있으면 되니까요. 그리고 6개월 정도의 기본 교육을 하면 그들이 가서 통증 케어 해드리면서 말씀으로, 기도로 한방 의료 선교를 진행할 수가 있게 됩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사진은 작년 12월 달에 저희가, 올해 2월이네요. 올해 2월에 파나보 지역이라는 곳에 다바오에서 한 2시간 정도 가는 거리인데요. 거기 가서 선교 활동했던 그런 사진입니다. 그때는 이름이 이제 임마누엘 Acupuncture Mission Team이라고 이름을 했었는데, 그때 한 80분이 오셨어요. 처음부터 그렇게 많이 오지는 않았고요. 저희가 세 번째인데 처음에는 현지인들이 침을 많이 무서워합니다. 그래서 많이 안 왔는데 이제 침 맞고 좋다고 입소문이 나서 지금은 80명씩 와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저 혼자는 안 되고요. 그때 같이 도와준 친구들이 여기 한 명, 두 명, 세 명, 그래서 한 3명이 지금 같이 도와주고 있고, 그때는 또 저희 현지 교회, 제가 섬기는 현지 교회 팀에서 같이 와서 많이들 도와주셨습니다. 유튜브 들어와 보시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현지인 한방의료사 세우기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있는데, 지금 여기 같이 3명의 친구들이 저를 도와서 한의원에서도 지금 같이 봉사하면서 그리고 침술을 배우고 있습니다. 6개월 정도 기본 교육을 받으면 통증 케어라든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면서 말씀 전하면서 치료하고 있고요. 지금 3명 키우는데 제가 이제 급여로 주는 게 한 25만 원 정도 한 명당 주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현지인들 신입 기본 급여가 월 25만 원 정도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고, 만약에 이제 저희가 좀 멀리 한 달에 한 번 갈 때는 한 50만 원 정도 예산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목표는 이런 선교사들을 계속 키워서 현지 민다나오 전 지역에 파송해서 지역교회를 돕고 현지인들에게 기도하며 치료하며 말씀을 전한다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저희 한의원에서 나오는 수익을 가지고 혹은 개인 후원해 주시는 분들을 수익을 후원금을 가지고 이 3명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더 늘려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후원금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생각했던 게 뭐냐면, 지금 여러분 이마트 가시면 요런 게 있습니다. 이마트에서 장 본 거 그걸 갖다 영수증을 여기다가 적립기에 넣으면 그 총 비용의 0.5%를 적립해서 기부를 하는 영수증 모으기 행사인데요. 이런 거 마트 가시면 많이 보셨을 거예요. 0.5% 정도를 구입 금액의 0.5%를 후원을 해줍니다. 그래서 제가 애터미를 선교 후원할 수 있게끔 생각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지금 현지인들 한방 의료 선교사 한 명 키우는데 한 25만 원 정도 한 달에 들고 있는데요. 현지인 파트너, 제가 이제 클리닉을 오픈하기 위해서 현지 파트너를 한 명 뒀는데, 그 친구가 이제 한의원에다가 한국에서 가져온 누구 이제 인맥을 통해서 가져왔나 봐요. 비싼 다단계 제품을 이렇게 팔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품에 비해서 너무 비싸다 보니까 한의원 이미지에도 안 좋고, 그래서 그러면 내가 이제 잘 아는, 예전에 제가 애터미를 한 4년 전에 잠깐 했었거든요. 그래서 잘 아는 좋은 한국 제품이 있으니까 그걸 갖다가 아예 해라. 너도 잘하면 소익이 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저도 회원가입했고 그 친구에도 소개해서 한의원에서 지금 조금씩 팔고 있는데, 다단계 하면 이제 좀 꺼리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그래도 지금 한국에서는 애터미 하면 제품 싸고 좋더라 인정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부담 없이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수당 구조를 보고 이렇게 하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한국에서 마트에서 제품 사고 영수증 사랑의 열매 같은 데 박스에 넣어서 모아서 후원금 하는데 이것도 잘하면 되겠다 해서 제가 한번 따져봤어요.
따져봤더니 일례로 애터미 제품 중에 하나 홍삼다민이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다른 제품하고 정관장, 한삼인 제품들하고 비교를 한번 해봤어요. 가격은 이게 두 달분에 8만원, 한 달에 4만원 꼴이죠. 홍삼 애들 위해서 건강 위해서 많이들 이제 먹이고 있는데, 이 유명 브랜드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이렇게 비쌉니다. 가격으로 따지면 한 반값이죠, 애터미가. 근데 그 진세노이드, 사포닌 중에 이제 홍삼에 들은 것을 특별하게 진세노이드라고 부르는데, 이게 여기에 있는 다른 제품에 비해서는 보통 2배에서 4배까지도 많이 들어있어요. 그러면 정말 제품이 싸고 2배 반값이고 싸고 제품도 좋다면 당연히 애터미 드실 수 있잖아요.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 그리고 그렇게 드시면서 여러분 소비하시는 그 양의 일정 부분, 영수증 부분이 그냥 내가 후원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쓰면은 그게 포인트로 적립돼서 한 명에게 후원금으로 지급된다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애터미에는 지금 이제 홍삼 같은 제품 외에도 생필품, 모든 생필품이 다 들어있습니다. 흔히 이제 유산균, 이게 4달분이거든요. 4달분인데 52,000원 밖에 안 합니다. 근데 유산균이 엄청나게 좋아요. 그리고 루테인, 요즘 스마트폰 많이 쓰시니까 애들도 눈이 흐릿흐릿하다 이런 경우 있는데, 이거 저도 눈이 좀 침침하고 해서 이거 먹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비타민C, 홍삼단, 스피루리나 이런 거 예전에 굉장히 비쌌거든요. 근데 여기 19,800원 밖에 안 합니다. 너무 싸요. 오메가3, 이게 세 달분이에요. 세 달분. 세 달분에 이 가격이면 정말 싼 겁니다. 정말. 그리고 애들 위해서 츄어볼, 애들도 머리 똑똑해지기 위해서 요즘 많이 먹이게 하고 있죠. 치약 칫솔, 칫솔은 하나에 990원이에요. 엄청 많이 씁니다. 많이들 쓰실 거예요. 그 선크림, 이거 외에도 이게 이제 화장품 같은 거, 여성분들 화장품 많이 쓰시잖아요. 애터미 거 한번 써보세요. 너무 좋고 가격도 쌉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필품을 쓰시면 되는데, 제가 한번 이렇게 따져보면 이게 생필품이죠. 치약, 칫솔, 화장품 세트, 비타민, 유산균, 오메가3, 간고등어도 있어요. 커피, 믹스커피 드시잖아요. 블랙커피도 드시고. 이런 것들을 해보니까 일예로 칫솔 같은 경우 한 박스 8개가 7,920원이에요. 이거 가족이 쓰시면 한 3개월, 더 빨리 2개월 쓰시겠죠? 그럼 3으로 나누면 매달 칫솔을 위해서 쓰는 돈이 한 2,640원. 근데 포인트는 얼마 정도 쌓이냐? 한 1,300포인트 정도가 쌓입니다. 1,300포인트가 쌓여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쭉 계산을 해봤더니 한 달에 한 애터미에서 생필품 쓰는 게 한 15만원 정도 쓰면 5만 포인트 정도가 쌓이더라고요. 그래서 따져보니까 이거거든요.
만약에 내가 어떤 사람을 후원할 때 그 사람 밑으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6명만 있으면 5만 포인트 곱하기 6, 그래서 30만 포인트가 쌓이는데 양쪽에 30만 포인트가 되면 이 선교사에게 6만원에서 7만원 후원금이 들어갑니다. 총 매출의 3.2%예요. 무려. 아까 이마트 0.5%였죠. 6배 가량의 굉장히 큰 금액이죠. 이 정도가 후원금으로 들어가요. 너무 좋잖아요. 정말 좋은 제품, 착한 기업과 좋은 제품 쓰면서 뭐 네트워크니까 뭐 돈 대고 이런 거 말고라도 좋은 제품 그냥 쓰면서 포인트 모아서 선교사를 한 명 후원할 수 있다는 거는, 만약에 그래서 좌우측으로 한 18명 정도만 된다면 선교사 한 명을 키울 수가 있는 거죠. 너무나 멋지지 않습니까? 긍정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아, 나도 그럼 뭐 어차피 치약칫솔 쓰고 뭐 유산균 꾸준히 사 먹는데 여기서 한번 하겠다. 어떻게 하는 거냐 궁금하시면 저한테 이메일이나 카톡이나 페이스북 메신저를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해주는 추천 아이디로 애터미에 회원 가입하신 후에, 그리고 그냥 인터넷 쇼핑몰 들어가셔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이메일은 yys0580@gmail.com 이고요. 카톡은 yys0580, 그리고 페이스북은 이렇게 되니까 들어와서 연락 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이 채널은 계속 채널을 유지하면서 좋은 정보 또 드리고 할 거니까 좋아요 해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또 댓글로 의견도 보내주시면 서로 이제 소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반갑습니다.